넌 이미 내 환각에 빠져있다.
어, 안녕. <gasps> 우와, 씨발, 와! 아! 좆까라. 아, 씨발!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님. 감사합니다. 아, 에, 에, 에.
드드드 이게 사네.
와, 진짜 좆될 뻔했다. 와, 진짜 하느님, 와. 와, 나 울 뻔했어. 와.
농님 위험해요.
와, 와. 진짜 좆될 뻔했다. 와, 씨발. 와, 하느님, 진짜로. 하느님, 제발요! 제가 많이 좋아합니다, 하느님. 아우! 오! 예! 아! 아!
지금이니.
아, 씨발, 안 돼. 안 돼. 꺼져. 안 돼.
넌 못 지나간다.
어, 됐다. 일단 됐어. 일단 됐어. 어, 침대! 잠깐만.
안 돼요. 농님 피해요.
잠깐만, 이건 아니지.
죽었으면 좋겠어.
어, 안녕. 우와, 씨발! 와! 아! 좆까라. 야.
앵콜 해줬으면 좋겠어.
뭘. 아, 씨발. 오! 야, 잠깐만요. 왜? 좀비 때문에 폭사했을 리가 없을 텐데? 저기요. 헤이! 아, 상자 없어졌잖아! 놀리는 거야? 죽여버릴 거야. 알아! 그래가지고 뛰어가고 있잖아, 지금. 저거 이글루야? 이글루가 왜 여기 있냐? 아니, 씨발, 나 이글루 못 봤는데, 이 근처에서? 뭐야? 아니, 이상하다? 아니, 왜 마을, 마을이지? 어? 진짜 지랄하지 마세요. 나 다이아 다시 뭐 그렇게 못 모아. 나 그렇게 다시 못 모아. 나 진짜 못 모아. 나 진짜 못 모은다. 아, 진짜 어디지? 좆됐다. 아, 눈 때문에 더 안 보여. 아.
넌 이미 죽어있다.
나 아직 안 죽었어. 아유, 멀미나, 이씨. 아, 나 빨리 가야 된단 말이야. 어, 이쯤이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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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여기다! 어? 저런 거 없었는데? 에? 뭐야? 어? 에? 아! 오 분 지났다고?
넌 이미 내 환각에 빠져있다.
아니, 진짜 씨발 노루 좀 어디까지 피해 있어야지 나가 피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쯤 피해 있으면 되겠지. 아니, 양심! 양심! 존나 멀리 있었잖아! 아, 이건 양심이 없는 거 아닙니까? 블럭 뒤에 숨어야지 안 뒤져? 다 재밌었고요. 전 죄송하지만 이거 스물한 개 못 모아요. 지금 씨발 두 시간 족뱅이 쳐서 겨우겨우 저거 해놨는데 나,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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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까 좆까. 아! 아 진짜 백스 새끼 씨발. 아! 하... 그래요. 포기냐고요? 예 씨발.
시노농이 막 세 시간 동안 마크를 하며 고통받다가 벌칙을 하는 컨텐츠냐고요? 좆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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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새끼들아, 좆까! 아, teabagging 좆같네, 씨새끼. 그래요. 씨발 또 실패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번엔 진짜 가능성 있었는데, 아 진짜, 아 스트레스, 나 뭐가 잘못됐던 거지? 아 너무 아까운데? 와, 백스 새끼, 씹새끼 진짜. 아. 침대만 안 터졌으면 계속 진행 가능했거든? 그래, 씹새끼. Twerking 하지 마라, 뒤지기 싫으면. 네, 수고하셨고요. 다들 꺼주십시오. 슬프니까 꺼져주길 바래. 아, 씨발 teabagging <laughs> 그만해라 이 새끼들아. 아 진짜. 히히 히히 다이아다. 에휴 씨발. 갈몬 대형 모루 낙하를 하고 있어. 그래요 씨발. 개 같은 거. 아! 아 맞다! 시노농이 촉각수트인 걸 까먹음.